어떻게 해요 이거?
너무 예쁘다.
버려.
너무 예쁘다.
네. 선생님 막 망 같은 거 없어요?
망 있어.
있으면요. 네, 너무.
이거 음식하는 데 아니야 이거?
예, 에서야 이거 알아?
뭐야?
할아버지가 문이.
오, 완전 곱다.
응, 진짜 고와진데?
그때 딱 꺼보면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
이걸 이렇게 가져가서 짜면은 나오겠지.
얘를 짜야 될 것 같아.
응.
Chopstick.
Chopstick?
젓가락.
응.
현지인인 척.
<laughs> Yes.
찍고 있는 거야? 찍고 있는 거야?
어?
찍고 있는 거야?
어. 이럴까 왜 씻은 거지? 아, 나 이제 멍청이? 아, 정말로 여기다 두면 돼. 근데 이 풀이 좀 별론데?
잔디 같아.
이게요?
근데 본드를 먼저 깔아야 된다니까?
아.
뭐 하는데?
해봐야지.
<laughs> 그거 주세요. <laughs>
<laughs> 여기다 놓게.
내 연기한 거 볼래?
오빠.
알아,
근데 약간 이거 뿌리는 거 기분 좋다잉. 응? 얘를 자르면 되는 거잖아.
완전히 위를 눌러 붙인 다음에 얘 위를 잘라주면 돼. 손으로. 자, 하십시오.
이렇게 대충 흙으로 메꿔줘야지.
밖에서 할아버지.
완전 큰 돌이 있는 집이 뭐 수상의 집 뭐 이렇게. 부의 상징이라 하죠. 오, 잘했어, 잘했어. 스톤헨지 말해? 아니, 내가 새로 창작한 거야. 이름을? 아니, 이름이 뭐야? 스톤헨지. 그냥 에셀 스톤헨지. 새로 만드는 거지. 다시 태어난 스톤헨지. 나중에 찍어야지.
붙이시면 돼요.
잠깐만.
어디다 붙여?
혹시 뭘 그리시고 계신지 여기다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는 알티마라? 아니, 알타미라 동굴벽화를
옌병 배 아프다.
배고파서 아픈 건가? 아무튼 알타미라 동굴벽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는 이제 원시인들이 맞나?
아침 먹어야 된다.
아무튼 이렇게 사냥할 때 쓰는 그런 벽화입니다. 그래서
대박이네.
함양이는 그거 이제 물감을 제조한
네, 그거에 물감
얼마 주실 거죠, 선생님?
제조 중.
이거는 솔직히 돈 주고 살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자체를 써야 돼요, 선생님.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거를요, 선생님, 붙여가지고요.
아무 색깔도 안 나는데요?
원래 이런 색깔 나와.
와우.
물인데요?
근데 여기다 색깔을 좀 다른 걸 섞어야 될 것
만지쌤이 한번 찍어보세요.
와우!
같아요.
놀랍게도 아무 색깔이 없는걸?
이거 섞을래?
이거? 해봐. 흙이라도 섞을까, 진짜? 너무 너무 염료가 아무것도 없어.
이거 진흙? 흙을.
오늘 카레예요?
우리 나갈 거야.
오늘 카레예요?
어.
까레.
산.
누가 해요?
담양쌤.
아.
우리
<laughs>
담양쌤 카레. 그래서 일부러 옷도 오늘 노란색으로 입고 오신 거예요?
아.
맛있을 거야.
맛있을 거야.
얘들아, 믿음을 가지고 지금부터 같이 해.
사장님, 제가 요리해도 되나요?
배를 굴려 지금부터.
그것 좀.
가자 이제.